안녕하세요. 저는 1학년 2반 김정입니다. 오늘 퀴즈 해볼 거예요.
안녕하세요. 저는 김예성입니다. 오늘 퀴즈를 해볼 거예요.
한 마음을 한 뜻으로 믿어요. 오빠 오늘 오빠야. 오늘 오빠야. 오빠 먼저요.
형제들이여, 나는 여러분에게 모두가 같은 말을 하고 여러분 가운데 분열이 없고 <coughs> 한마음 한뜻으로 굳게 연합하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권면합니다.
내 형제들이여, 글로에의 집 사람들 중에 여러분에 대해 말 곧 여러분 가운데 다툼이 있다는 말을 내가 들었습니다.
내가 말하는 것이 이겁니다. 곧 예수님이 각기 나는 바울파이다, 나는 아볼로파이다, 나는 게바파이다, 나는 그리스도파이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나누었습니다. 바울이 여러분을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까? 또 여러분은 바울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았습니까? 오빠? 내가 14절.
내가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은 여러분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와 가이오 외에는 내가 아무도 세례를 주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거 읽자. 내가 예언한 사실은 틀림없다고요. 내가 최고야. 내가 더 잘 마틸걸요. 저 사람보다 내가 더 정확하게 내가 먼저 말할게요. 잠깐만요. 왜 오빠? 누구? 누구?
난 바울. 내가 바울이야.
응.
난 그럼 나는 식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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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난 이거 다.
야. 그럼 넌 누구 할 건데?
그럼 오빠니.
나는 여기 하고 나는 여기.
왜 여기가 더 글씨가 많잖아.
여기는 여기 다 있는데 여기는 여기 없지, 여기 없지, 여긴 있지, 여기 없지, 여기 있지, 여기 있지, 여기 있지. 그럼 너가 여기에 내가 여기 할게.
싫어.
그럼 넌 어쩔 거야?
같이 하는 거지. 오빠가 그렇게 정해놓고서
그래?
나한테 말할 거야.
그럼 난 시민들.
시민들이 얼마나 많은데 그럼 난 바울만 하라고?
응. 너 바울만 한다며.
내가 언제 그랬어?
바울 한다며 바울만 한다며. 내가 아니야.
내가 바울 한다고 했지.
그럼 너는 어디에 뭐 할 건데? 말을 해야 알지.
바울하고 오빠 두 명하고 두 명 하면 4명. <laughs>
그럼 내가 아래하고 너 그냥 위에 할 거야. 너 여기 둘 중에서 어디 할 거야? 아이고.
오빠 이걸 가르면 되잖아.
그러니까 넌 이거 할 거냐고 이거 할 거냐고 말해.
내가 그게 아니라 이 사람들을.
왜 이 사람들은
오빠는 내 말을 이해를 못해.
뭐 이태 뭐해? 못해. 아,
그냥 하지 말자.
그래, 읽지 말자. 아, 안녕. 구독과 좋아요 아, 기도.
아니지. 기도해야지.
아, 맞다.
됐지?
아빠도 말해야지.
나도 아빠한테 말할 거지. 난난난 하트를 그려보겠습니다.
아주 못생긴 하트입니다.
당신 더 못생겼습니다. 얼굴 자체가.
이분은 몸 자체가 못생겼습니다.
당신은
이씨야.
몸통이랑 얼굴 자체가 다 못생겼습니다.
누구한테 말한 겁니까?
당신이요.
누구한테 말한 겁니까?
여기 숨어있는 당신이요.
당신은
당신이 세상에 가장 못생겼습니다.
거짓말하지 마세요.
맞아요.
아니에요.
이분이
이분.
떼기 거짓말을 하다니.
무릎을 두 손을
꿇고 두 손을 모으고 감고
두 눈을 하나님 다투지 말고 다투지 않고 한마음 한 뜻으로 예수님을 믿는 우리 교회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을 기도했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한마음 한 뜻으로 믿어요 이렇습니다. 하나님 믿는 자녀들에게 한마음 한 뜻으로 되게 하나가 되어야 해요. 안녕 되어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안녕.
안녕. 구독과 좋아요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아니 오빠 한 글자야?
너도 썼지? 응, 나도요.
웃지 뭐지?
아주 이상한 소리가 칩니다.
자, 당신을 봐요. 엄청 못생겼.